저 진지하게요.
네.
소원이 하나 있는데 들어주실래요?
네, 들어드릴게요.
갖고 싶은 게 있어요.
뭔데요?
당신.
네, 잘 들었습니다. <laughs> 내가 들어준다 했잖아요.
Let's get it!
예지주한테 고백하고 싶은 사람 다 고백하세요, 오늘. 고백 사랑해요. 고백 안 해봤구만. <laughs> 고백 안 해봤죠. <laughs> 저 사랑하긴 해요. 진짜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지주님이 너무 좋아서 벽돌로 머리 부셨습니다. 에? 머리로 벽돌을 부신 게 아니라요? Holy moly guacamole. 지주님, 어차피 사랑은 전기 신호의 <laughs> 연속일 뿐이. 이과? 이과에 이과? <laughs> 뭔 말이야 이게? 에? 전기 신호의 연속일 뿐이에요? 저 사랑하세요? 에? <laughs> 어차피 전기 신호의 연속이라며요. 제 전기의 모든 신호는 다 지주님을 향하고 있다고요? <laughs> 전자파 <laughs> 차단할게요. 에? 대박, 지주 저 혈압 정상이에요. 오, 축하해요. 어때요, 이런 건강? 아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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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조금 느낌 오는데요? 또 그럼 혈액형은? 그럼 술 안 드시고 내일 3시까지 저희 집 뒷골목으로 오세요. 지주님처럼 철벽을 잘 치려면 어떻게 하나요? 지주님 완전 철벽 비연이시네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요. <laughs> 예지주님 사랑합니다. 제 마음에 1순위에 두어도 될까요? 네, 그럼요.
에이?
왜요? <laughs> 아니 진짜 어이없네. 아니 그럼 처음부터 2순위라 하지 왜 이... 레케.
궁금한 거야? 뭔데요? 사랑해가 맞아요? 사랑해가 맞아요? 사랑해요. 왜? 아, 진짜 사랑해 듣고 싶어서 그런 거야? 아, 오, Good. 당신 그런 거 어디서 배웠어요? 어디서 배웠어요? 몰랐어. 써먹어야지. 사랑해가 맞아요? 사랑해가 맞아요? 아, 오케이. 메모장에 적어놔야겠다. 사랑해가 맞아요? 사랑해가 맞아요? 오. 사랑해가 맞아요. 이렇게 대답하면 어떡해? 그럼 또 물어봐야겠다, 이렇게. 만약에 사랑해가 맞아요 라고 할시. 진짜요? 사랑해? 이렇게 물어보면 되지 않을까? 그럼 네, 사랑해. <laughs> 이렇게 대답하지 않을까? <laughs> 어때요? 그냥 네라고, 아, 그냥 네라고 한다. 네라고 할시. 네? 사랑해? 맞아요? 그럼 또 네라고, 그냥 계속 네라고 한다? 계속 네 이러면, 그럼 나는 계속, 예? 사랑해가 맞다고요? 예? 사랑해가 맞다고요? 네! <laughs> 정뚝떨이라고요? 잘하자. 그럼 이렇게 사랑해랑 사랑해 중에 뭐가 맞아요? 어때? 시리한테요? 오케이. 사랑해가 맞아? 사랑해가 맞아?
저도요. 조심하셔야 해요. 아시겠죠? 집안에 머무르시고 손을 깨끗이 씻으세요.
에? 왜 손을 씻냐? 아, 시리 왜 거리 두냐? 참나. 아무튼 그럼 이건 실패로 해야겠네요. 나라는 이름의 과자 있는데 그거 손에 들고 있으면서 나 좋아해요? 뭐야? 메모. <laughs> 나 좋아해요? 그러면 네. 잠깐만, 그냥 네 이러면 진짜요? 저돈데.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사랑해요, 사랑해요. 이제 성공했을 때. 네? 당연히 사랑해줘. <laughs> 헐, 저도 그래요. <laughs> 왜 주머니나? 나는 싫고 나초 좋아해요? 나 말고 나초 좋아해요. 아, 그래요? 그럼 저는요? <laughs> 그럼 네? 이러면 전 어때요?
갑자기 슬프네. 왜 이거에 좋아하고 있지? 지주, 우리 엄마가 만든 거 먹으러 올래? 해물찜 만들었어요? 해물찜 아니면 안 감. <laughs> 왜요? 뭔데요? <laughs> 그럼 뭐죠? 지주, 우리 엄마가 만든 거 먹으러 올래? 당신 만들었는데. 참 어이없네. No.
난감하네.
안 감. 저 지방간 있어요. 지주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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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과 관심 좀. 언니, 제 MBTI 뭐게요? 바로 지주. 어떻게 검사했어요? 저도 나오고 싶어요. 저도 지주 나오고 싶어요. 알려좀 주시오. 지주님한테 고백할 건데 혹시 몇 시가 괜찮으신지. 일단 새벽은 좀 no no. 일단 새벽은 싫고, 몇 시? 7시. 이요. 지금, 에? 에? 로스앤젤레스요? 코사인이랑 사인이에요? 자는 척 해야겠다.
Run.
잘 자라 우리 비연.
저 자요. 예지주 HORV라고요? 무슨 일 있어요? HORV 이거를 뒤집어라고요? <laughs> 뭐야? 여긴 해, 여긴 해인 것 같고. 그러니까 여기가 사, 여기가 랑. 해. 어렵다, 어려워. 고백하기 참 어렵다.
잠깐만.
구독해.